아마 여러분 세상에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 고난 없이 편안한 인생을 살 수 있다면 좋은 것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고난 없이 인생을 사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고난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 나와서 광야를 거치지 않고 가나안 땅으로 직행했으면 좋았을 뻔하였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광야를 통과하지 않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필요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방황해야 했을까요? 일차적인 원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불신앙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집트에서 나와서 홍해 바다를 건넌 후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시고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열두 정탐꾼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서 탐지하고 이제 돌아오게 하죠. 그 이후로 아마 바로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탐지하고 들어온 사람들, 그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열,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그 영향을 받은 백성들이 또 하나님께 원망을 하게 되죠. 그 일로 인해서 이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열 명의 정탐꾼들이 와서 보고합니다. 그 땅이 참 좋기는 좋은데 거주민들은 너무나 강하고 성읍은 견고해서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모세를 원망하면서 이집트로 차라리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불신과 불순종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 탐지를 위해서 다녀온 사십 일을 하루씩 계산해서 사십 년 동안 이제 광야에서 살면서 훈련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게 된 것, 사십 년을 보내게 된 것은 일차적으로 그들의 어떤 죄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사십 년을 또 훈련의 기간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비록 그들의 죄로 인해서 고난을 겪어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의 기간을 선한 목적의 도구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신비스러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에 그 훈련을 상기시키면서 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당부하는데요. 첫째로 오늘 일 절, 아, 그 일 절, 팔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앞에서도 거듭거듭 말씀한 내용인데요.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일 절을 읽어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의 모든 명령, 말씀을 잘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당부는 어, 지난 사십 년간의 그 광야길을 걷게 하신 그것을 기억하라. 어, 그 말씀을 주었습니다. 자, 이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광야길을 그들을 낮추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훈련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어, 그들이 겸손해져야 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게 되면 결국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지고 멸망받기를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기간을 훈련의 기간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런 광야 훈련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백성들이 이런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잠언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아들아, 하나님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느니라. 오늘 본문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죠. 오 절과 육 절 보시면 어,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여기서 징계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여기서 말하는 징계가 항상 어떤 벌로서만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벌이라기보다는 훈련이라고 번역하면 더 좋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를 훈련하듯이 좋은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어렸을 때 뭐 이런저런 어, 그 훈계도 하고 훈련을 하듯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그렇게 훈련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 그 이유를 우리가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찾아올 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실 때, 뭐 우리가 잘못해서 어떤 그런 측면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광야 길을 걷게 하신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를 낮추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변화시키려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이 주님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라도 그러한 성품을 갖도록 만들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 이제 두 번째 목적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또 알게 하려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삼 절 봅니다. 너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람들은 그 고난받기 전에는 물질이 전부인 줄 알 때가 참 많습니다. 돈만 많이 있으면, 물질만 있으면, 건강하기만 하면 행복할 것이다. 근데 고난을 겪으면서 이제 광야의 길을 이제 걷게 되면서 사람에게는 물질보다 훨씬 중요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광야 생활을 하면서 더 중요한 것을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광야에서 많은 것이 부족하고 불편한 생활을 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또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혀주신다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신명기 삼 장, 팔 장 삼 절 말씀은 유명한 구절이죠. 예수님께서 광야 시험 받으실 때, 첫 번째 시험 받으실 때 인용한 말씀입니다. 마귀가 굶주린 예수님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했을 때 이 구절을 인용하셨습니다.
어, 예수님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어, 이런 물질적인 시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에게는 물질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도 물질에 대한 시험이 올 때 이 말씀을 가지고 물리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어, 광야를 걷게 하는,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 진짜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이제 내일 우리가 보겠지만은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어, 광야길을 걷게 하는 것이 어떤 하나님의 중요한 그 목적은 우리에게 마침내 복을 주기 위함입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오늘 본문 제 마지막 부분에서 모세가 강조하는 것은 이제 그 그들이 그 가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 가나안 땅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너무나 아름답고 좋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거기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칠 절에서 십 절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인데 한번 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그러니까 그 광야와는 완전히 다른 또 아주 좋은 땅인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자원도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라. 자, 자, 그 이제 가나안 땅에 그 좋은 땅에 들어가서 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내일 더 말씀을 살펴보겠지만은 사람이 잘 살게 되고 이런 부유한 생활을 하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풍족한 생활 속에서 하나님 없이 이제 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아마 지금 그 땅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거듭거듭 그 땅에 들어가서 살 때 하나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기억하게 될 것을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전 세계 사람들이 예외 없이 어떤 면에서 함께 지금 고난의 길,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역사상 요즘과 같이 세계적인 광야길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시작된 이러한 재앙이 어떤 질병의 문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경제적인 어떤 재앙이 닥쳐올 수도 있고 또 그 외에 여러 문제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고난의 광야길이 언제 끝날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광야를 걷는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훈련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훈련을 통해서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선하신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길을 걷게 하신 목적과 같은 목적이라고 믿습니다. 이번 재앙을 당하면서 우리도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신을 낮추고 내가 과연 무엇을, 누구를 의지하고 있었는지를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온전히 순종하면서 살고 있는지 그런 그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이제 두 번째 목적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깊이 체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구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훈련을 잘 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고난을 주신 것이 어떤 나쁜 의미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더 좋은 그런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한 그런 뜻이 있는 줄 믿고 우리가 잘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속에서 고난이 없다면 감사한 일이지만 고난이 찾아와도 어, 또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시는 훈련인 줄로 믿습니다. 어, 광야길을 걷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으시고 견디시고 이겨내시고 마침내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 고난 중에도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닮아갈 수 있다면 또 이 은혜가 참으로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계적인 고난 앞에 우리 모두가 더 주님 닮은 모습으로 변화, 변화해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